목포에서 펼쳐지는 남도 미식대전, 이찬원, 찬또 셰프로 돌아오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전남 목포가 뜨겁게 달아오른다. 남도국제식품산업전 이천이십오가 시월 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목포문화예술회관과 도심 일대에서 성대하게 열린다. 올해 주제는 자연을 맛보다, 바다를 맛보다. 남도의 풍부한 해산물과 전통 식재료가 어우러진 호화 남도 밥상, 세계 요리 경연, 토크쇼, 다채로운 공연까지 준비되며 남도의 문화와 미식이 한자리에 모인다. 하지만 올해 가장 주목받는 순간은 단연 시월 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개막식. 우항산 밴드, 이날치, 가수 박지현 등 화려한 라인업과 함께 무대의 중심에 찬또 셰프 이찬원이 오른다. 이찬원은 이미 방송 프로그램 편스토랑, 편의점 레스토랑에서 무려 팔 번이나 우승을 거머쥔 검증된 요리 실력자다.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트로트의 왕자가 아니라 요리의 제왕이라는 별칭까지 얻었다. 이번 남도국제식품산업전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직접 요리를 선보이는 무대를 준비 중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남도의 대표 식재료인 낙지, 홍어, 그리고 신안의 소금을 활용한 특별 메뉴를 구상하고 있다고 전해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혹시 영웅시대처럼 찬스식, 찬또 스타일 요리를 선보이는 게 아니냐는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개막식 라인업 발표 직후 팬클럽 찬스, 찬스는 들썩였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찬또가 요리를 직접 한다면 목포까지 무조건 달려간다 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일부 팬들은 벌써부터 목포 호텔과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해두었으며 남도 음식 체험과 함께 찬또 셰프의 무대를 응원하는 원정 응원전을 준비하고 있다. 목포 시민들도 기대가 크다. 목포시청 앞 전광판에는 찬또배기 이찬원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가 띄워졌고 지역 상인들은 찬원이 온다니 벌써부터 손님이 몰린다 며 웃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음악과 음식이라는 두 개의 문화 코드를 결합시킬 수 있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남도의 미식과 그의 요리 실력, 그리고 팬덤의 응원 에너지가 결합한다면 이번 박람회는 단순한 지역 축제를 넘어 전국적, 나아가 글로벌 콘텐츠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트로트 왕자에서 셰프로, 그리고 다시 문화 아이콘으로 이찬원이 남도국제식품산업전에서 어떤 특별한 요리를 팬들에게 선보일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가 만들어내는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노래처럼 사람의 마음을 울릴 또 하나의 무대라는 점이다.